안녕하세요, 아쿠아메이드 정사장입니다. 많은 분들이 와이프 또는 배우자분들 눈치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항 청소하면서 물을 흘리는 거죠. 자, 물을 흘리는 순간 등짝 스매싱 날라옵니다. 자, 사이펀으로 청소하면서 바케스에다 물 버리고 또 차면 또 낑낑거리고 들고 가서 화장실에 버리고 가는 도중에 흔들려서 물 쏟고 또 물을 채워야 하니까 묵혀놓은 수돗물 받아놓은 큰 물통 들고 어항까지 가다가 또 한 번 또 쏟고 또 어항에 물을 채우다가 질질 흘리고, 정말 짜증나는 일이죠. 그러니까 자주 청소를 할 수가 없는 거였죠. 우리가 정말 큰 마음 먹고 해야 되는 게 청소와 환수였습니다. 저도 초보 시절에는 어항 청소 때문에 너무 힘들고 귀찮아 가지고 이거 물고기를 <laughs> 계속 키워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던 적이 수없이 많았었죠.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. 약간 거짓말을 보태서 지금은 환수와 청소하는 시간이 매우 즐겁습니다. 자, 이제 이 영상으로 어항 청소와 환수를 10분 안에 끝내시고 깨끗한 어항 보면서 여유롭게 차 한잔 하며 물멍하시기 바랍니다. 환수와 청소를 아주 쉽고 편하게 만들어주는 도구 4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장비, 모든 수족관에서 무조건 추천하는 어항 청소 끝판왕 사이펀, 바로 수이사쿠 프로호스 사이펀이죠. 여기에 이의 제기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. 뭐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잘 만든 사이펀입니다. 유튜브에서 수이사쿠 사이펀을 검색하면 굉장히 많이 검색이 될 거예요. 아주 간단하게 어항 바닥에 있는 배설물과 사료 찌꺼기들을 제거하면서 물을 빼내주는 도구입니다. 자, 이 사이펀에 추가로 호스를 연장해서 바로 화장실이나 별도의 배수구로 물을 빼낸다면 청소와 물 빼는 작업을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한번 경험하시면 왜 진작에 이걸 쓰지 않았나 아마 첫 번째 자괴감에 빠지실 거예요. 자, 두 번째 장비, 바로 자동 물보충 세트입니다. 자동 환수 세트라고 판매되고 있고요. 사이펀으로 물을 빼냈으니 다시 새 물을 채워줘야겠죠. 이때 사용되는 아주 편리한 장비가 정수기 필터를 이용해서 수도와 바로 연결한 후에 염소와 중금속 등을 바로 제거하면서 어항에 곧바로 물을 채워주는 장비입니다. 또한 적정 수위가 되면 자동으로 급수가 멈춰서 물 받는 동안 계속 지켜보거나 힘을 들여 물을 채울 필요가 없죠. 물 차는 동안 다른 어항 청소를 하거나 차 한잔 마시면서 물 차는 걸 구경할 수도 있는 거죠. 이것 또한 사용해 보시면 내가 왜 이제 이걸 사용했나 아마 두 번째 자괴감에 빠지실 거예요. 자, 세 번째 장비는 스크래퍼입니다. 그런데 일반 수족관용 스크래퍼도 좋지만 저는 철물점에서 파는 넓이가 긴 스티커 및 껌 제거용 스크래퍼를 사용합니다.
일단 장점은 넓은 칼날을 이용해서 어항 벽면에 낀 이끼를 빠르고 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. 시간 절약이 최고죠. 자, 단점은 손잡이가 짧아가지고 무조건 물속에 손을 넣어서 사용해야 합니다. 두 번째 단점은 칼날 녹이 쉽게 발생하기 때문에 사용 후 마른 수건으로 바로 닦아줘야 합니다. 그러나 다행히 교체용 칼날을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죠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비, 스크래퍼로 이끼를 닦아낸 후 마무리로 매직 스펀지를 사용해서 유리 벽면을 깨끗이 닦아줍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이 매직 스펀지가 어떠한 약품이 처리되어 있어 가지고 잘 닦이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, 그러나 그게 아니라 매직 스펀지는 멜라민 수지라는 소재를 이용해서 초극세사 재질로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. 그 초극세사 재질로 인해서 어항 벽면을 닦을 때 아주 잘 닦이는 거죠. 수질에는 어떠한 영향을 주지도 않죠. 그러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다만 사용 후 주물러 짜거나 비틀 경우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하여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하나 주의할 점은 부서진 조각을 물고기가 먹지 않게만 주의해 주세요. 자, 이 부분이 혹시라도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라면 댓글로 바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총 4가지 장비가 준비되어 있다면 자반 어항이나 두자 소폭 어항까지는 10분 안에 청소와 환수를 끝낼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순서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사이펀으로 바닥 청소를 하면서 물을 20에서 30% 빼준다. 자, 두 번째, 스크래퍼로 어항 벽면 이끼를 제거해준다. 세 번째, 매직 스펀지로 디테일하게 어항 벽면 및 모서리 등 골고루 닦아준다. 자, 네 번째, 자동 환수 세트 물 보충 시스템을 사용해서 물을 채워준다. 끝! 만약에 이렇게 청소와 환수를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해준다면 두 번째 작업인 스크래퍼 작업은 건너뛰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끼가 거의 끼지 않을 거거든요. 매직 스펀지만으로도 벽면 청소를 아주 깨끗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세 가지 작업만 하게 되니 더욱 쉽고 빠르게 환수와 청소를 하실 수 있죠. 자, 어떠신가요? 가정에서나 작은 물방에서는 충분히 위와 같은 방법으로 환수와 청소를 아주 쉽고 즐겁게 자주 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러면 더 건강하게 우리 에어들을 관리해 줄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편하게 물멍을 즐기세요. 여기까지 어항 청소와 환수 10분 안에 끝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 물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